알로하, 하와이 브로 제이크입니다. 지난 동영상 하와이 한 달 살기 적기는 언제인가에 이어 오늘은 하와이 한 달 살기 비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항공권 및 숙소 예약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지난 동영상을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동영상 오른쪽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항공권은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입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항공권은 무조건 일찍 구입할수록 저렴합니다. 하와이 한 달 살기를 계획하셨다면 최소 육 개월 전에는 항공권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 아시겠지만 항공권은 저렴한 좌석을 먼저 풀고 다 차면 조금씩 가격이 오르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하와이 한 달 살기를 하러 오시는 경우는 단기로 오시는 분들보다는 일정의 여유가 있으시니 한국 출발을 주말보다는 주중에 하시는 게 저렴해요. 보통은 한국 출발 기준 목요일, 하와이 출발 일요일이 제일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항공사 얼리 버드 항공권이나 프로모션 항공권을 구입하는 것도 항공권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한국 하와이 직항 왕복 항공권은 일 인당 대략 팔십에서 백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보다 저렴한 항공권이 있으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직항만 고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하와이 한 달 살기를 하시면서 여유롭게 지내실 수 있으니 한 번 정도 갈아타는 저렴한 항공권도 괜찮은 옵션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항공권을 구입하셨다면 그 다음 알아보셔야 할 것이 바로 숙소 예약이에요. 항공권 예약은 무조건 저렴한 걸로 예약을 하면 되지만 숙소는 저렴하다고 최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와이 한 달 살기를 다녀가셨던 분들이 한 달 살기 준비하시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숙소 예약이었다고 말씀들 하세요. 한 달 살기를 하시게 되면 호텔보다는 일반 콘도나 아파트 또는 주택을 선호하시게 되는데요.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와이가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단기 임대법이 새롭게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 단기 임대법의 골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리조트 지역을 제외한 곳에서 퍼밋 없이 삼십 일 미만으로 단기로 렌트를 하는 건 불법이 되었고, 이를 위반 시 첫 번째 적발 시 하루에 천 불씩, 그리고 시정이 되지 않고 계속 운영 시 최대 하루에 만 불의 벌금이 부과되는 어마어마한 법안이에요. 그래서 호텔이 아닌 저렴한 숙소를 예약하기 위해 많이 이용하시는 에어비앤비의 경우 법안 이전에는 하와이 숙소 리스트가 만 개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몇 개 남아있지 않은 상태예요.
물론 삼십 일 이상은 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 달 이상씩 렌트를 주다 보면 숙소 공실률도 높아지다 보니 집주인들이 단기보다는 장기 렌트로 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런 변화된 상황에서 한 달 살기 숙소는 어떤 식으로 예약을 하면 될까요? 한 달 살기를 할 수 있는 숙소를 보면 일단은 호텔은 제외를 하겠습니다. 호텔 말고는 vacation rental이라고 불리는 콘도나 아파트 또는 하우스를 단독으로 렌트를 하는 경우이거나 또는 한국에서 말하는 민박, 즉 숙소에 집주인이 생활하면서 빈방을 빌리는 경우를 들 수가 있는데요. 현재 하와이는 새롭게 적용되고 있는 단기 임대법에 의해 삼십 일 미만은 리조트 지역에 위치해 있거나 퍼밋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불법이에요. 하지만 삼십 일 이상 렌트를 하시는 건 가능합니다. 즉 한 달 이상 지내시는 건 지역이나 퍼밋에 상관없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먼저 vacation rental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와이에 있는 스튜디오, 원룸, 아파트 또는 콘도텔을 단독 렌, 단기 렌트하는 거예요. 하와이 일반 거주자를 위해선 보통 육 개월 이상 렌트를 해주지만 하와이가 관광지다 보니 여행자들을 위해 중단기 일 개월에서 삼 개월로 단독 렌트를, 단독 렌트를 해주는 곳들이 있거든요. 이 숙소를 이용하시게 되면 단독으로 숙소를 렌트하시는 거라 주방이 있는 경우는 음식을 해 드실 수 있고 구비되어 있는 침대에 따라 여러 명이 동시에 숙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민박이라고 불리는 숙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민박은 보통 게스트하우스라고 불리는 형태의 숙소로 vacation rental 숙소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집주인이 함께 생활한다는 점이에요. Vacation rental은 집을 통째로 렌트하는 거라면 민박은 집주인이 살고 있는 집에 빈방을 렌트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 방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와 공용 화장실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주방은 집주인과 공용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Vacation rental과 민박에 대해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하와이 한 달 살기를 하시기 위해 숙소를 예약하실 때는 vacation rental 또는 게스트하우스 개념을 이해하시면 집주인과의 숙소 개념 차이로 인한 오해는 발생하지 않고 원하시는 숙소를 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런 숙소들은 어디에서 구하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는 에어비앤비입니다. 아마 숙소도 가장 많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숙박 예약 사이트일 거예요. 단기 체류를 위한 숙소는 많이 있지만 중단기를 위한 숙소는 상대적으로 적고 숙박주가 올린 정보에만 의지해 판단을 해야 하고 현지인들이 운영하다 보니 의사소통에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어비앤비와 비슷한 개념의 숙소 예약 사이트이지만 하와이 한인이 운영하는 하와이 숙소 예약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집주인들이 한인이라 한 달 살기를 하시면서 필요한 정보 등을 쉽게 얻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 정보는 동영상 아래에 자세히 보기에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한 달 살기 항공 숙박 어떻게 예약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항공 숙박 예약이 완료되었으면 하와이 한 달 살기 준비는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하와이 한 달 살기 한국 출발 전에 챙겨야 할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